보고서는 이미 그가 앞에 있는 아들이 야곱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야곱을 축복을 했을 것이다. 이미 그 곤경에 처한 기회를 이용해서 장자의 직분을 사는 아주 교활한 그런 사람이다. 이렇게도 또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. 결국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그 족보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는, 그래서 아브라함의 톨도트는 아주 특별한 톨도트, 진짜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고 기록되고 존재하게 될 그러한 기록 자체가 하나님 나라를 전체를 다 포함한다고 볼 수 있겠죠. 지금 여기 아람 하면은 왜 아람이라고 그랬을까? 그 지역을 따라서 지역에서 혈통은 이미 다 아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아람, 아브라함이 왔던 그 곳에서 취했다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에서는 붉다 이런, 그래서 미드라시나 이런 데 보면 한 대여섯 살 먹은 아이처럼 그렇게 성숙한 모습이고 붉은 눈을 가졌다. 에서는 토라를 공부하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제쳐놓고 들로 또 자기가 마음에 들고 사랑하는 여자가 있으면은 사귀고 결혼도 하고 일찍 이렇게 활발하게, 그래서 상당히 뛰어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요. 근데 사실 야곱이 힘없고 미약한 사람일까? 자기 아버지가 하는 토라 아카데미에서 토라를 열심히 공부하는, 그래서 장막에 야곱은 자기가 장자의 직분을 어떻게 해서든지 차지하고 장자로서 누릴 그 축복을 누리고 싶은데, 어떻게 보면은 야곱은 에서가 곤경에 처했을 때 그 곤경에 처한 기회를 이용해서 장자의 직분을 사는 아주 교활한 그런 사람이다. 이렇게도 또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. 그러니까 이 조상들이 내려오는 그런 그 가치 기준으로 봤을 때 중요한 것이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쟁취하는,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, 이것에 대한 설명으로 랍비들은 이런 성전에서 성막에서 제단에 드려진 번제는 그 번제물은 항상 그 성막들 안에서 다 처리가 끝나야 되는 거예요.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삭은 하나님 앞에 그때 완전히 번제로 드려진 거예요. 그해 12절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. 랍비들의 해석은 그는 이것이 얼마가 정확히 알아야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다든지 무엇을 떼어서 드릴 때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알아야, 그래서 그것에 대한 포션으로 부분으로 드리기 때문에 그 곡식을 즉 인내심을 가지고 잘 세어서 한 부분을 세어서 그래서 이것이 심은 것보다도 100배나 얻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었을 것이다.
뭐 우물을 파는데 막 메우고 그래도 별로 저항하지 못하고 그렇지만은 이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과 더불어 왔을 때 너 왜 왔느냐 이렇게 담대하게 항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삭의 톨도트는 그 아버지는 아브라함이고 그 다음이 누가 되느냐, 둘 다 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하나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에서와 야곱 둘 중에 그 톨도트 후예가 결정되는 아주 놀라운 시간이에요. 어떻게 에서를 의로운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을까? 또 그 소리를 듣고 리브가는 또 어떻게 속임수를 대낮에, 그러니까 리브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복중에서 두 아들이 다투고 싸우고 있을 때 하나님께 여쭤봤더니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. 그리고 작은 자가 결국 하나님의 이삭의 후예가 이삭의 족보에 오를 그러한 자인 것을 영적으로 깨닫고 예언적인 안목으로 이삭이 그렇게 눈이 어두워진 것은 아마 제단으로 들어졌을 때 하늘에서 천사들이 보고 너무 가여워서 흘렸던 눈물이 이삭의 눈에 떨어져서 그때 이후로 약간 흐려 있었다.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더 흐려졌다. 그렇게 얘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을 그렇게 불분명하지만은 그냥 그렇게 축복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눈을 어둡게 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, 또 지금 이때쯤 됐을 때는 야곱하고 이삭이 몇 마디 나눈 것을 보고서는 이미 그가 앞에 있는 아들이 야곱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야곱을 축복을 했을 것이다. 이미 그때는 알고, 이렇게도 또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.